오늘 예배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 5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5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로 믿고 봉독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16년도 새해를 맞이하여 아름다운 참 삶의 꿈을 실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국제기독교선교방송 귀한 방송가족 여러분들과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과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사랑과 복이 가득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부자 되세요. 범사 부흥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건강해야 되는 것도 주님의 일하기 위해서, 부자 되는 것도 주님의 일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도 나의 욕심이 아니라 주님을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모든 걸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우리 주님의 일을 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가장 기대하는 사람인 저와 여러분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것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될 줄 압니다. 주님의 일을 더욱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경제적인 문이라든지 또한 여러 가지 육신적인 문제라든지 환경적인 문제라든지 모든 것이 합력함으로 선한 역사 이루는 일에 우리는 아름다운 역사 이루어야 될 줄 압니다. 사랑하는 귀한 이 시대에 함께 일하는 우리 일꾼들이요, 여러분들은 꿈을 언제 꾸십니까? 낮에 걸어다니시면서 꾸시는 분이 있으면 혹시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 밤잠을 안 자고 있을 때 꿈꾸는 분은 별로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끔 만들어주신 걸 알아야 됩니다. 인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1절에서 2장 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주와 만물과 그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 놓고 다 우리에게 복을 주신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가서 모든 완성을 이루시고 이 날을 복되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은 안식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부터 창세기 2장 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단수적인 명사로서 하나님이라는 말이 33번에 걸쳐서 기록되고 있는 걸 우리 알아야 됩니다. 이건 친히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 당신 자신이 이와 같은 이름을 불렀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이 창세기 2장 4절에서 2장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해서 11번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33번에 걸쳐서 하나님 스스로가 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모든 일이 이루면서 하나님의 눈으로 사물을 보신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 하기 전에 우리가 태초라는 말은 제일 성경 구절 앞에 나오는 것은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에 태초가 나오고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오늘 태초가 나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어쩌면 창세기 말씀이 가장 먼저 기록된 말씀이라 할지라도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이 존재했던 완전 무아의 완전 형태가 없는 상황을 말하지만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은 이미 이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이루어졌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보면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성부 하나님 스스로가 모든 걸 이루어졌다는 것을 주도적으로 성부 하나님의 위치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 보면은 땅이 혼돈했다고 했습니다. 어둠이 흑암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또 과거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어둠, 흑암, 혼돈 가운데 운행하셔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시고 어둠 속에서, 흑암 속에서, 혼돈 속에서, 정리되지 않은 속에서 꿈을 이루게 되는 하나님의 꿈의 역사를 이루게 된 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잠을 잘 때라든지 무슨 일을 할 때 보면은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적인 역사, 우리에게 마음을 생각하게 하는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의 꿈과 비교할 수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가서 말씀을 보게 되면 뭐라고 되면 가라사대라는 말입니다. 말씀하시되, 이와 같은 이 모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 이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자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직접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창세기 1장 1절에서 1장 3절까지 말씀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가 하나님이라고 표현한 것이 33번에 걸쳐서 말씀하시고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시고 가장 끝에 안식하셨다고 말씀하신 걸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님 스스로 안식하신 것뿐이 아니라 오늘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제 일주일 동안에 엿새 동안은 열심히 부지런히 힘 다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일곱째 날 우리가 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일곱째 날이 다 하나님의 날이랄지라도 안식의 날, 오늘의 주님의 날, 주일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준 날이기 때문에 이 날은 복된 날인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복된 날은 복된 자리에 와야 됩니다. 복된 날, 복된 자리에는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16년도 우리가 복을 저버리지 마시고 복된 자리에서 복된 말씀을 통해서 복을 받고 그리하여 복받은 복덩어리들로서 복을 축복할 수 있는 축복자의 참된 삶을 살아서 부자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33번이라는 하나님의 용어는 이제 33번째 말씀을 통해서 안식하셨다는 것은 창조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몇 년간을 살으셨는가 하면 33년간을 살으신 걸 알아야 됩니다. 33년간을 사시고 33번에 걸쳐서 하나님 스스로의 이름을 말하는 것과 우연인 것 같지만 저는 기도하면서 33이라는 이와 같은 숫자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3년에 이 땅 위에서의 모든 삶을 마치고 골고다 십자가상에서 달려 죽으시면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의 모든 죄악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위로 아버지 하나님의 일과 이 땅의 사람의 일을 다 완성하시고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창조의 완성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죄의 모든 근원을 다 멸하시고 하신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은 광야를 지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게 할 때 놋뱀을 만들어 장대 높이 팔리라 했는데 이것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은 놋뱀은 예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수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부활이 복음입니다. 십자가가 생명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십자가는 저주를 받는 저주의 형틀인 걸 우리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놋뱀은 예수님이 아니라 마귀를 말하는 겁니다. 마귀가, 죄인이, 거짓된 자가, 세속적인 자가 달려 죽어야 될 십자가 형틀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달려 죽으셨다는 것은 마귀를 멸하신 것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죄가 없으신 몸으로서, 흠이 없으신 몸으로서 우리를 대신해 죽을 것은 우리의 모든 억만 죄악을 대신 걸머지시고 하나의 아세살 양으로서 대속 이 주로서 대속 제물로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 꼭 명심해야 될 줄 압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꿈은 밤에 꾼다는 이 말씀은 제가 얼마 전에 진짜 밤에 꿈을 꾸는데 밤에 꿈을 꿨잖아요. 밤에 꿈을 꾸는데 꿈속에서 또 꿈을 꾼 겁니다. 여러분 꿈속에서 이중꿈, 삼중꿈을 한번 꿔봤습니까? 근데 밤중에 느닷없이 꿈을 꾸는데 꿈속에서 꿈을 밤에 꾼다고 하더라고요. 그 저도 모르게 뻘떡 일어나가지고서 이와 같이 한밤중에 설교를 작성하는 것이 일이 돼서 우리 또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부르셔가지고 이 말씀을 뭐 주저없이 그냥 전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메모한 대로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 동지 여러분들, 또 성도 여러분들, 우리 2016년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꿈을 실현하라고 우리에게 큰 선물 받으신 걸 우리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를 향한 그 꿈의 비전을 변함이 없으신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5대 복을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이 5대 복을 5대 저주로 바꿔진 것이 우리의 모습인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건만 우리가 배은망덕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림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당하지 않아야 될, 우리가 겪지 않아야 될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시련과 실망과 좌절과 절망과 근심과 배고픔과 병듦과 사망의 죽음의 이와 같은 억울한 눈물의 역사를 이루게 된 걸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하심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떤 부모가, 어떤 아버지가 자식을 향해서 고통을 주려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부모는 잘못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자식을 향해서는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모습인 걸 우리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여금 꿈을 꾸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15년도는 어떻든지 간에 과거로 지나간 부도난 해라고 생각하고 2016년도는 우리가 현금으로 생각하고 2017년도부터 앞으로 오는 것은 우리가 완전히 보장받은 당자 수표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하며 다시금 우리가 거짓된 삶을 살지 말고 허영된 삶을 살지 말고 세속적인 삶을 살지 말고 거룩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우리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혼돈하고 공허하고 어둠이 가득할 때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할 때 가라사대의 입을 열어서 있으라 있으라 할 때 하늘이 있게 되고 궁창이 있게 되고 땅이 있게 됩니다. 하늘을 또한 해와 달과 별로 채우셨습니다. 궁창을 위에 궁창에 새들로 차게 하고 아래 궁창에 물고기들로 살게 하고 땅을 바다와 물로 나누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무태 동물들과 각양 생물들과 사람을 살게 해주신 걸 깨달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은 거룩하게 구별하는 역사를 우리에게 이루어준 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이 땅에 이루어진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꿈을 통해서 우리도 분리 역사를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의 거룩한 성품, 거룩한 의의 옷을 입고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신 참된 은혜와 은총과 사랑과 복을 받아서 정말 이 세상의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불안과 초조, 공포 속에 살지 말고 즐거움과 감사와 행복한 모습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허 속에서, 혼돈 속에서, 어둠 속에서 창조의 분리 작업을 이루셨다는 사실을 우리 꼭 명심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거짓된 자들과 또한 악한 자들과 불의한 자들과 세상을 따르는 마귀의 백성들과 우리가 함께 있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날마다 거룩을 덧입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함으로써 하나님의 꿈은 어두움에서 이루셨다는 걸 우리 깨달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도 이 꿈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지 시차적으로 시간적으로 해가 졌을 때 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의미에서 이 밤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될 줄 알아야 됩니다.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까? 근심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까? 불안한 것들, 두려운 것들이 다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이 영적인 꿈이요 근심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 전하기 전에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이 있고 이 찬송을 같이 부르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걱정 근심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걸 알아야 돼요. 만약에 우리 하나님께서 한 번 속지 두 번 속는 하나님이 아닌 걸 알아야 돼요. 천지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에덴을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축복 동산으로, 은혜 동산으로, 사랑 동산으로 부족함도록 다 주셨건만 하나님은 어찌 보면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나 하나님의 믿음이 좋은 하나님이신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다 맡겨주신 걸 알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보다 에덴의 틈탄 마귀 사탄의 유혹에 뱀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이와 같은 언약인 생명과일을 따먹음으로 말해서 우리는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게 된 걸 알아야 됩니다. 복을 잃어버리게 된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와 같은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 내버려 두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모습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유의지를 통해서 내버려 두신 걸 알아야 됩니다. 방관하신 것과 똑같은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창세기 12장에서 새로운 분리 역사를 이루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이와 같은 죄악의 관영한 속에서, 우상 속에서, 세상 속에서 멸절받을 만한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을 이끌어냈지만 한 민족을 이끌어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곳에 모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끌어낸 자들입니다. 불러낸 자들입니다. 거룩한 백성인 걸 꼭 명심하시고 믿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과거와 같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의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세마포를 빨아야 됩니다. 거룩한 입술에 찬송의 고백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살아온 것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질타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으라고 우리에게 곤고도 어려움도 때에 따라서 주신 걸 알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않는 자는 사생자와 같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보게 되면 믿지 않는 자인데도 교회 나오지 않는 자들인데도 잘 살고 있는 것은 그들은 어찌 보면 버려진 자녀들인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또 보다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을 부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국제 기독교 선교 방송 예배를 드리는 이곳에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지만 하나님이 부리는 사람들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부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걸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자기들만 위하는 것 같지만 우리들이 살아가게끔 하기 위해서 대신 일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거 와서 얘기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걸 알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꿈은 밤에 꾼다는 사실을 꼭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영적인 꿈의 상태에 있다고 하면 우리 이 꿈이 정말 우리가 밝음으로, 맑음으로, 복으로, 은혜로 우리가 바꿔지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시려고 밤을 주셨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재료들을 우리에게 주신 걸 알기 때문에 이 세상에 우리가 정말로 걱정되고 염려되는 모든 것들이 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료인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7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지 구원에 이르는 근심이 되지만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이여, 세상 근심하지 마시고 어쩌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어쩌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쁨의 영광을 올리기 위해서 함께 이 일을 감당할까, 이와 같은 거룩한 고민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때로는 이와 같은 아픔이, 고난이, 슬픔이, 눈물이 변하여 새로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걸 알아야 됩니다. 밤이 있기 때문에 낮이 그리워지는 걸 알아야 됩니다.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건강이 그리워지는 걸 알아야 됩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가난이 정말 힘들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걸 알아야 돼요. 이 모든 게 변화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과 고난과 슬픔을 주시는 본뜻이 아닌 걸 알아야 됩니다. 성경 속에 보면은 많은 신앙의 용사들, 신앙의 인물들은 고난, 역경, 아픔, 슬픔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위기는 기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그룹에 돌아가신 고 정주영 회장께서는 이런 말을 했죠. 시련은 있을지라도 실패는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드사 우리에게 얼굴을 돌이키지 않으시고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는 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도 지켜보시는 걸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둠 속에서, 고난과 시련 속에서, 역경 속에서 꿈을 피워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그 뜻을 우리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위기를 역전시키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창세기 28장의 말씀을 보면 꿈의 사람이었던 야곱은 어땠습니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하란으로 도망길에 갔지만 한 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다가 그 돌베개로 잠을 자던 그곳이 베델로 바뀌게 된 사실을 우리 명심해야 될 줄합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의 말씀 보면 모세는 궁궐에서 떠나가지고 광야에서 이와 같은 정말 양치기 노릇하다가 하나님의 불을 보게 되고 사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시편 105편의 17절의 말씀은 요셉은 그 형들이 파놓은 구덩이 속에서 죽으라고 던져놨는데 그 구덩이는 어떤 걸로 바꿔졌습니까? 구덩이에 던져졌던 것은 애굽의 상인의 팔려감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궁궐로 옮겨진 사실을 우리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다윗은 어땠습니까? 골리앗 같은 거대한 거장을 만났을 때 그는 정말로 이와 같은 골리앗을 만남으로써 역전에 정말로 이와 같은 전승을 이루게 된 사실을 우리 알아야 됩니다. 계시록 1장 9절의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아니, 이제 우리가 요한은 어땠습니까? 밧모라고 하는 섬에 귀양 갔습니다. 무인도에 귀양을 갔지만 밧모라고 하는 황량한 섬은 찬란한 계시로 바꾸게 됐다는 사실을 우리 깨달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바울은 어떻습니까? 육체의 가시를 빼달라고 하나님 앞에 세 번을 기도했다는 것은 수없이 기도했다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의 가시는 영광의 상처로 바꿔진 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골고다의 그와 같은 십자가의 희생의 그 모습은 우리에게 삶과 화해의 참된 역사를 이루게 된 장소로 바꿔진 걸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지금의 우리의 모든 시련과 환난과 역경들이 이와 같은 꿈의 도구 재료가 됨으로써 바꿔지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욥기서 23장 10절은 말씀하고 있죠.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이 시대에 보냄을 받고 함께 부름을 받은 저와 우리 모든 여러분들이요, 우리 하나님의 꿈을 크게 실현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어두운 밤은 누구에나 있게 되는 걸 알아야 됩니다. 2015년도의 밤은 지나갔습니다. 2016년도의 새해의 꿈을 우리는 이루게 된 줄 압니다. 우리의 꿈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용기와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꿈, 이 우리에게 말씀의 비전은 강함과 담대함을 주십니다. 승리를 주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꿈을 받고 그 꿈을 이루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된 걸 깨달으시고 아름다운 꿈 함께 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꿈 꾸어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심의 은혜와 언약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 속에 들어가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변화무쌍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으로 이기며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의 삶을 지표로 삼고자 결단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심령 깊은 곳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